을 산다고, 입 닥쳐. 새 차를 사세요, 입 닥치세요. 결혼한다고, 입 닥쳐. 휴가 가세요, 입 다물어요. 강좌 들으러 가세요, 입 닥치세요. 승진했어, 입 닥쳐. 우리의 꿈 비전이 제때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99% 잘못된 시간에, 잘못된 사람에게 너무 일찍 입을 열기 때문입니다. 친구라고 주장하는 사람들과 우리 프로젝트, 성공을 공유한 건 잘못된 일이었습니다. 그런 시기심과 은근한 질투심은 사람들이 이럴 수도 있었을 텐데라는 걸 깨닫기도 전에 깎아내리기에 충분했습니다. 그러니 입 닥치세요. 대부분의 친구들은 당신이 잘 되기를 바라지만 그들보다 나은 사람은 결코 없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알려드리자면 어떤 가족들은 숨은 질투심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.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. 현명하게 생각하세요. 물고기가 입을 다물면 어부의 낚시바늘로는 잡을 수 없다는 걸 기억하세요. 현명한 사람에게는 한 마디면 족하다.